연유가 정의를 허락하신다면 사랑해요. 그들 곁에 첨상대로 서고 싶네. 입 없고 귀 없는 나람 청성대로 서서 아스라 하늘 하늘 먼 별의 일까지 목적으로 환히 살폈던 신라 사람의 형형한 눈빛 하나만 사아 하루 24시간을 1년 300의 손 그대만 바라보고 신문에 사랑이란 그리는 사랑의 눈 속으로 뜨는 별. 이 세상 모든 사랑은 바바늘의 별이. 저마다의 눈물로 반짝여 선덕여왕을 사랑하는 지구의 순금팔찌와 아사다를 그리워하는 아사녀의 잃어버린 그림자가 살아버리의 밤하늘에 아름다운 별로 떠올라 남산 돌 속에 숨은 사랑아, 우리 사랑의 작은 별도 하늘 한 귀퉁이 정으로 새겨, 나는 그 별을 지키는 천성대가 되고 싶 밤이 오면, 한단한단 한단 몸을 쌓아 하늘로 올라가 그대 고운 눈 곁에는 초승달이 떠났다 새벽에 오면 한단한단 한단 몸을 풀고 땅으로 내려와 그대 앞을 맨발을 씻어주는 말라붙는 이슬이